고혈압 환자가 오면 대부분의 병원에서는 저염식을 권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일부러 싱겁게 먹으려고 노력합니다. 저염식 이론은 소금이 혈액 속 삼투압을 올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혈액 속 수분의 양이 많아져서 혈압이 올라간다는 주장입니다. 소금 섭취를 꾸준히 과량으로 하면 혈액량이 증가해 혈압 상승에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혈관 상태가 정상인 사람들의 경우 염분 섭취량이 증가했다고 해서 혈압이 금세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몸은 항상성 유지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과량의 염분 섭취를 지속하지 않는다면 그로 인한 고혈압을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혈압은 우리 몸이 스스로 혈액순환을 위해 조절하는 것입니다. 혈관에 손상을 일으키는 다른 원인으로 인해서 순환장애가 발생하면 우리 몸은 압을 올려서 순환을 도우려 합니다. 결국 고혈압은 원인이 아니라 결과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이 고혈압이 원인이 아니고 결과인데 고혈압을 결과라고 생각해서 치료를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오히려 고혈압 환자가 너무 오랫동안 저염식을 하게 되면 삼투압이 떨어져 혈액 속 수분의 양이 너무 부족해집니다. 혈액순환 측면에서 볼 때 혈액 속 수분의 양이 줄어들면 순환이 잘 이루어지지 않죠. 그러면 오히려 혈압을 올려서 순환을 도우려는 작용이 일어나서 이때 혈액 속 수분이 혈관 밖으로 빠져나가서 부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한국에만 있는 독특한 문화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바로 집집마다 갖추고 있는 정수기입니다. 그러나 설탕만큼은 절대 다릅니다. 저는 혈관 관련 질환의 주된 범인은 소금이 절대 아니고 설탕이라고 주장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아껴드리기 위해 책의 핵심 내용만 쏙쏙 빼서 전달해드리는 건강 스케치입니다. 오늘은 예, 세포리셋 삼 부입니다. 우리 오늘은 일, 이 부에 이어서 삼 부는요, 우리 김덕수 박사님께서 기능의학 대가시잖아요. 소금에 대한 진실에 대해서 우리 김덕수 박사님께서 아주 명쾌하게 설명을 잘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쪽 부분만 좀 요약해서 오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유익한 시간이 될 겁니다. 소금에 대한 오해와 진실 챕터 보시겠습니다. 중학교 과학 수업 시간에 삼투압 관련 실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먼저 비이커 한가운데 달걀 속껍질 같은 얇은 막을 벽처럼 세워놓고 한쪽에는 소금물을, 다른 쪽에는 생수를 수평이 되도록 똑같이 넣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관찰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소금물 쪽의 수심이 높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소금물의 삼투압이 높아져서 생수 쪽의 물을 빨아당겨 생긴 현상입니다. 이런 삼투압 현상은 우리 몸에서도 똑같이 일어납니다. 연세 많은 어르신 중에서 몸이 자꾸 붓는다고 호소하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 이런 분의 정강이 쪽을 손으로 누르면 움푹 들어가는 함몰성 부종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이는 혈액의 삼투압이 낮아져서 혈관 밖으로 체액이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혈액의 삼투압을 유지하는 중요한 일을 하는 것은 어떤 성분일까요? 바로 대표적인 것이 혈액 속의 단백질과 소금입니다. 네, 혈압의 삼투압을 유지하는 것이 혈액 속 단백질과 소금이라고 정의해 주셨습니다. 소화력이 떨어진 사람에게 단백질과 소금 섭취가 부족하면 혈액 속의 삼투압이 떨어지면서 부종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소화력이 떨어지면 이런 일이 생기네요. 그죠? 병원에서는 기본적인 혈액 검사를 통해서 혈액 속 단백질과 전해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투압으로 인한 문제가 심하지 않으면 초기 검사에서는 이상 소견이 나오지 않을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환자분의 증상을 보면 이런 전해질의 불균형 상태에 있다는 걸 유추할 수 있는데, 이는 하루 이틀 만에 생긴 변화가 아니라 장기간 지속된 습관 때문에 비롯된 일입니다. 저염식을 하셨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이런 사단이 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우리가 그동안 받아온 잘못된 교육이 한 몫을 하고 있습니다. 고혈압 환자들 한번 자세히 한번 들어보세요. 소금 얘기하면 꼭 고혈압 환자분들은 어, 드셔도 되느냐고 항상 여쭤보십니다. 근데 여기서 정확하게 좀 짚어주셨습니다. 고혈압 환자가 오면 대부분의 병원에서는 저염식을 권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일부러 싱겁게 먹으려고 노력합니다. 저염식 이론은 소금이 혈액 속 삼투압을 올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혈액 속 수분의 양이 많아져서 혈압이 올라간다는 주장입니다. 우리 소금혁명 환자 반란의 저자 박주영 이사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고혈압도 드셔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물론 양은 모든 분들이 차이가 있습니다. 무조건 많이 드시라는 거 아니고요. 그거는 본인이 좀 판단하셔야 되는데 그것도 나옵니다. 소금 섭취를 꾸준히 과량으로 하면 혈액량이 증가해 혈압 상승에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혈관 상태가 정상인 사람들의 경우 염분 섭취량이 증가했다고 해서 혈압이 금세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몸은 항상성 유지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과량의 염분 섭취를 지속하지 않는다면 그로 인한 고혈압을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혈압은 우리 몸이 스스로 혈액순환을 위해 조절하는 것입니다. 혈관에 손상을 일으키는 다른 원인으로 인해서 순환장애가 발생하면 우리 몸은 압을 올려서 순환을 도우려 합니다. 결국 고혈압은 원인이 아니라 결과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이 고혈압이 원인이 아니고 결과인데 고혈압을 결과라고 생각해서 치료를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오히려 고혈압 환자가 너무 오랫동안 저염식을 하게 되면 삼투압이 떨어져 혈액 속 수분의 양이 너무 부족해집니다. 혈액순환 측면에서 볼 때 혈액 속 수분의 양이 줄어들면 순환이 잘 이루어지지 않죠. 그러면 오히려 혈압을 올려서 순환을 도우려는 작용이 일어나서 이때 혈액 속 수분이 혈관 밖으로 빠져나가서 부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한국에만 있는 독특한 문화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바로 집집마다 갖추고 있는 정수기입니다. 한국은 정수기를 사용할 만큼 수질에 문제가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수기 회사들은 정수기를 이용한 깨끗한 물을 마시는 것이 건강에 좋은 것처럼 광고하고 있습니다. 정수기는 불순물과 오염물을 제거하는 좋은 역할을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이거죠. 이때 물속의 미네랄도 함께 제거가 된다는 거죠. 결국 물을 통한 미네랄 섭취가 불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금 같은 걸 통해서 또 과일이라든가 야채를 통해서 이런 부족한 미네랄을 꼭 보충을 해야 되겠죠. 요즘같이 지하수가 오염된 세상에서는 수돗물을 끓여서 먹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거 다른 책에서도 보면은 또 소금에 또 여러 가지 소독하기 위한 약품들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물을 좀 받아놓고 하룻밤 정도 받아놓고 그게 날아가고 나서 드셔라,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그것도 뭐 맞는 말씀이겠죠. 물론 음식을 통해 충분한 미네랄을 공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연세 많은 어르신들은 위장이 약한 상태에서 소화력도 떨어지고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골고루 먹는 것도 현실적으로 힘든 게 사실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오랫동안 또 저염식을 하다 보면 염분과 미네랄 결핍에 시달릴 수 있고 특히 땀을 많이 흘리는 더운 여름에는 더욱 심해집니다. 위험하고요. 그래서 사우나에서 네, 갑자기 쓰러지시는 선생님들 많죠. 이거 위험한 거죠. 혈액 속 삼투압 검사는 기본적으로 열두 시간 금식 후에 진행합니다. 그래서 약간은 수분이 부족하다는 검사 결과가 나오기도 하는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하루 일 리터에서 일 점 오 리터의 수분을 섭취할 경우에 삼투압이 정상적으로 유지되는지 확인한 다음 그것에 맞는 염분 섭취를 조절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물론 식단의 염도를 수정하는 것이 생각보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미온수에 한 티스푼의 천일염이나 죽염을 타서 마시라고 권합니다. 아, 우리 선생님께서 이렇게 다 권해주시네요. 아침에 일어나시면 미온수에다가 한 티스푼의 천일염이나 죽염, 또 그리고 우리는 미네랄 소금 알고 계시죠? 그런 것도 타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일, 이 주 정도 실천해보고 예전에 비해 불편한 증상이 사라졌다면 염분과 미네랄 결핍 때문에 그런 증상이 생긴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요거 한번 시험해 보세요. 지금 일, 이 주 정도 이렇게 아침에 예, 소금물, 예, 소금을 드시고 나서 어, 이때까지 정말 뭐 아무 이상 없는데 피곤하다 혹은 힘들다 어디가 결리다 뭐 아프다 하셨었는데 한 일, 이 주 정도 이렇게 시험 한번 해보십시오. 이게 뭐 나쁜 것도 아니잖아요. 천일염이나 죽염, 뭐 미네랄 소금 같은 거 드시고 나서 어, 그게 어, 좋아졌다 그러면 이때까지 염분이나 미네랄 결핍이 있었다는 내용이겠죠. 그렇다고 모든 환자가 염분 섭취를 늘려야 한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뭐든 아무리 필요해도 과량 섭취할 경우 건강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소금 전문가 박주영 이사님께서도 전체 인구의 삼 퍼센트 정도가 네, 소금에 대해서 민감 반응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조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설탕만큼은 절대 다릅니다. 저는 혈관 관련 질환의 주된 범인은 소금이 절대 아니고 설탕이라고 주장합니다. 설탕은 먹지 않는다고 사람이 죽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소금은 다릅니다. 죽죠. 부신의 알도스테론 분비에 문제가 있는 일부 환자는 충분한 소금을 섭취하지 않을 경우 나트륨 결핍으로 사망에 이르기도 합니다. 정상 혈압이 이백육십에서 백팔십인 기린은 풀만 뜯어먹기 때문에 설탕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발생하는 동맥경화증이나 고혈압성 신장병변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 기린도 키가 크니까 아래 위로 기니까 이렇게 혈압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인간만이 과거에 비해 지속적으로 설탕 섭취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소금이 없으면 음식의 맛이 없죠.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위장 기능이 약해지고 입맛도 떨어지는데 거기에 저염식까지 하라고 하면 어르신들은 식사가 즐거움이 아니라 고역이 되고 합니다. 저는 고혈압 환자나 위장 기능이 약해진 환자가 내원하면 음식을 맛있게 드시라고 권합니다. 서양과 달리 우리나라는 국 문화가 발달해 있죠. 그래서 수분이 많은 음식이다 보니까 간은 적당하게 생각하지만 국물까지 다 먹으면 소금의 절대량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저는 국물이 많은 음식은 건더기 위주로 먹되 너무 싱겁지 않게 간을 하라고 권합니다. 저는 국물도 다 먹습니다. <laughs> 국물을 좋아하는 네, 전통의 뚝배기 한국 사람입니다. 소금이야말로 과유불급에 해당하는 인체에 꼭 필요한 미네랄 성분입니다. 따라서 자신에게 맞는 적정량을 섭취해 건강을 지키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삼 부까지 봤는데요. 오늘의 결론 한번 봐야죠. 우리는 까마귀 고기를 먹죠.
소금에 대한 오해와 진실. 우리 김덕수 박사님께서는 아침에 미온수에다가 한 티스푼의 천일염이나 죽염, 미네랄 소금을 갖다가 타서 마시라고 권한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모든 환자가 염분 섭취를 늘려야 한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일단 확실한 것은 설탕만큼은 다릅니다. 절대 입에 대지 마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김덕수 원장님께서는 혈관 관련 질환의 주된 범인은 소금이 아니라 설탕이라고 강력히 주장하십니다. 맞는 얘기고요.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김덕수 박사님의 세포리셋 삼 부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네, 펴낸 곳은 김영사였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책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망가지거나 좋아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건강 스케치와 함께 좋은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직 건강만을 생각하는 건강 스케치였습니다.